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옐입니다. 오늘은 저의 실제 친구 민지를 데려와서 함께 민지 <laughs> 오늘은 민지랑 함께 로블록스 프나펑을 한번 해볼 건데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와.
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여기가 아니지. 위층으로 올라가서
좋았어.
가자!
네가 골라봐.
알겠어. 일단은 간단하게 손풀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손풀기.
손풀기.
Three, two, one, go!
너 스케일도 바꾸네?
에, 어, 나도 바꿨어.
난 소리를 줄여야 되겠다.
<laughs>
와, 노래랑 정말 안 어울리는 나 그 나의 포션. 야, 노래가 이렇게 들려?
어, 그건 나도 잘은 모르겠는데.
잠깐만, 나, 나 이거 내가 시작해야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화살표 밑으로 하면 이거, 민지야, 이거 화살표 밑으로 하는 거 한번 해볼래? 이거 모르면 너가 한번 방송 봐봐. 진짜 엄청 짧아. 엄청, 엄청 적어, 이게.
知らない今切ないの今悲しいの自分のからないまま歩みさえ疲れるだけよ人のことなど知りもしないわこんな私を変われるのならもし変われるのなら白になる
사이가 정말 장난이 아니다. 여러분, 보시고. 딴, 딴, 딴. <laughs>
야, 우리가 그냥 떨어진가 봐, 이거.
음. 이번엔 너가 골라봐, 민지야.
나가. 음.
골라봐. 잠시만.
Three, two, one, go!
아, 됐다, 됐다.
아,
어,
내 머리.
아, 너의 머리가 백발?
점프하기 잘하는구나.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슈리님. 네. 지금 총, 내, 내 슈리하고, 너, 내가 아는 사람은 슈리하고 너 어때? 안녕하세요, 슈리님. 난 알고 보니 이것도 더 추워진 거지였, 거지였다.
국민이 엄마 핸드폰 갖고 와. 어딨어?
잠시만요. 아, 네, 여러분, 잠시만요.
아, 네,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어, 뭐를 검사하려고 해서 못했습니다. 아, 민지야, 너가 골라봐.
아니면 너 골라라. 나, 나 별로.
어, 알겠어. 내가, 아, 다, 나 못 골랐다. 잠시만. 안 돼! 하겠지?
어, 어이, 가첼로다.
아, 그러네.
가첼로 마지막이다.
빠바바부 삐빠바바부 비 빠바바부 비 부.
제일 마지막.
어, 야, 잠시만.
와, 겁나 길어.
도망쳐! 으.
야, 이게 목 부러지겠다.
어후, 내가 중간에 뭐를 추릴 거 보느라 놓쳤어.
어.
어떡해.
어? 어?
결국엔 내가 이거구만. 하하하하.
나랑 똑같은 가면.
민지야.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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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대고 하니까, 오, 오, 대박이네.
왜?
아니야.
어, 기모.
치루리루.
어려운 거 하자.
나 어려운 거 안 골랐는데.
아, 그럼 다음에 어려운 거.
이거 뭔지 알지, 준이야?
음. 어떤, 뭐, 이거는 모르겠다.
근데 민지야, 너 예전보다 실력이 진짜 많이 늘었네. 연습했어?
어, 나는, 나는, 나 이거 루나펌은 잘 안 하고, 뭐지?
응.
그, 푸나펌 해가지고,
응.
실력이 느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일단 너 실력 진짜 늘었어.
처음보단 나아졌지.
응, 처음이 아니지. 확 늘었지. 오, 바이올린 소리.
아우, 한눈 팔 뻔했다.
<laughs> 한눈을 팔면 안 되지. 왜냐면 질 수도 있어. 와, 한 개 틀렸다.
아, 왜 이렇게 길어?
아, 이거 엄청 길어. 이거 한 사 분 정도 될걸? 이제 다음. 이번에 너가 골라봐.
음, 그냥 위치 삼 단계.
오, 하드로 할, 하드로 할 거지? 역시 하드였어. 위치 삼 단계 나 연습 안 했는데, 어떡해.
아, 죽어, 죽어.
<laughs> 어떡해.
아, 손이 안 풀렸어, 지금. 몇 번이나 했는데 왜 손이 안 풀린 거야? 아, 짜증나.
손을 열심히 풀어봐. 난 손 안 풀어도 되던데.
나 손이 안 풀려.
왜?
손가락이 잘 안 움직여.
음.
아우, 손가락아, 제발 움직여라.
힘내. 할 할 수 있어. 나도 옛날에는 손이 아주 안 풀렸, 안 풀렸는데. 와, 육십일 개를 풀렸어, 내가.
설마 난 백 개 틀렸을 거야?
<laughs> 그래도 너가 조병국보다는 잘하는 편이야. 어, 갑자기 실제 친구 이름을 마-, 말해버렸어. <laughs> 어떡해.
응? 나 못 들었어.
아, <laughs> 근데 여러, 여러분은 들으셨을 거예요, 아마. 근데 구독자 여러분 아마 들으셨을걸?
왜?
조병국을 말해버렸거든.
아, 어렵죠? 야, 목소리를 어떻게
<laughs>
손을 어떻게든 움직이려고 움직이고 있다. 와.
와, 이거 한, 얘,
아니, 나는 왜 이거를 나를 못, 못 넘겨.
내가 이거 한 손으로 했는데, 아까 내가, 아까 내가 틀렸잖아. 내가 한 손으로 한 건데. 진짜 어렵다, 한 손으로 했더니.
난 한 손이 더 쉽더라, 두 손으로 하는 것보다.
아, 그 한 손 말고, 한 손가락.
아, 한 손가락은 당연히, 당연히 어렵지 않냐?
<laughs> 내가 고를게.
응.
이거 쉽나? 새로 나온 모드야, 이게. 이, 일, 띵.
무슨 노래일까? 어, 왜 나 마이너스 뭐냐?
짠. 어, 너 마이너스네? 어, 마이너스 안 됐어, 너 이제.
아, 깜짝이야.
이게 첫 번째인가?
일을 잘못했나봐.
이게 두 번째인가 봐.
나 헥스 모드 하고 싶다.
헥스?
어.
헥스 해줄게.
오, 더 좋아. 나 헥스 그 마지막 모드 하고 싶어.
아, 헥스 가면? 아니면 해피엔딩? 오, 좁혀.
그, 마지막 어려운 거.
아, 그 가면?
바이러스.
바이러스, 어, 바이러스.
너는 이거 방어막 시스템 안 올렸어.
아, 어려운 거 몰라서 내가
바이러스.
바라바라바라바라 그거.
아, 그거, 그거, 그 감염, 맞아, 감염.
그래?
감염. 내가 찾아볼게.
내가 진짜 들려줄까?
음, 내가 찾을 거야. 어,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있어? 여기 있다. 됐다, 했어.
Three, two, one.
이거 맞지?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게 이거 소리가 너무 크다. 이거는 내가 그냥 책상에 몸을 맡기고 그냥 해볼게.
이번에 이거
민지야, 내가 이번 판에 그 책상에 비추는 그림을 보고 할게. 잠깐만. 책상에 비추는 걸로 한번 해볼게. 오, 야, 나 잘하는데? 지금 나 지금 진짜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책상에 비추는 것만 하고 있어. 나 수박공기 양손 나왔어. 진짜? 오. 우와, 나 진짜 책상에. 나 몇 개 틀렸지? 어, 나 두 개밖에 안 틀렸어. 민지야, 너 몇 개 틀렸어? 음.
알려줘요.
어, 나 지금 집중하고 있었어. 아우, 어, 아, 힘들어. 내가 뭐 킨 거지?
나 집중해봤자 너한테 져서. <laughs>
이게 화살표 위하는 거고, 이거는 모르고, 이거부터 뭐라고.
그거 나오는 법 좀 알려, 알려줘, 미스인가.
어딨냐? 잠시만. 어, 여기 있다. 내가 말해줄게. 이걸로 하면 되는데, F, D, A, R. 이거. 이렇게 적혀있는 거 허용해. 설정 들어가서.
아니야, 가만히 있어. 내가 좀 읽게.
찾아보자.
설정 들어가서 찾으면 돼.
아, 여기 있다.
그치, 그 서, 허용해.
오케이, 오케이. 미스, 미스가 여기 있었구만. 오케이. 준비.
미스는 밑에서 나와.
응.
이제 내가 할게. 음, 아, 아니다, 그냥 너, 아니, 이, 아니다, 그냥 내가 할게.
응. 응.
음, 트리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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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키. 너가 했던,
다음 판에는 내가 좋아하는 노래 할 거야.
응,
우와, 진짜 나오네. 신기 방기하고 막.
이렇게 나오지.
어, 잠깐만.
난 한 개 생겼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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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열네 개. <laughs>
어, 잠시만. 나는 한 개.
어, 야, 이거 내 다음에 점수 봐봐. 우리가 지네?
어, 되게 쉬워, 근데.
근데 점수가 점수 있어?
점수, 어, 점수는 위에 써 있어.
아무것도 없어.
<laughs>
어, 삼십이 개 있네. 이거 역시 빨리 눌러야
안 돼, 저기 다 이기면 어떻게 돼? 가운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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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어, 어, 내, 동, 내 동생은 이렇게 잘 긁어. 어, 이기고 있어. 민지가 실력이 좀 느려가지고 내가 몇, 몇십, 몇 번 틀리면,
아, 나 이거 안 볼래. 야, 나 벌써 몇 개 틀렸어. 나 다 네 가지 틀리잖아.
너 몇 개 틀렸어?
안 알려줄 거야.
<laughs> 난 알려줄게. 나 두 개 틀렸어.
그렇게밖에 안 틀렸어?
어, 딱 두 개. 방송 보면 나올 거야. 방송이 안 나오려나? 하, 그, 그거 돼가지고.
허용 안 하.
어, 허용, 허용 안 했어?
됐어. 허, 허용 안 하기로 했어.
어, 준이 한 번만 더 긁어줘. 너가 골라봐. 준이야! 준이야! 안 되지? 어, 장모님?
응. 뽀뽀가 왜 요즘 아니 아니 유부가 왜?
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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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딴 이거네.
응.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노래.
봐봐. 이제 이게 마지막 판이야.
나도, 어, 나도 이제 가야 돼가지고.
어, 왜?
우와, 딱 한 개 틀렸어.
나 이번엔 진짜 별 안 틀릴 자신 있거든.
어. 우와, 내가 지고 있네? 오랜만에 민지랑 노니 재밌다. 어, 안 돼, 내가 지고 있어. 어.
와, 이겼다!
내가 진 채로 이렇게 방송을 끝내다니 아쉽군. 이제 엔딩, 엔딩을 여기 위에서 찍어야겠군.
안 돼, 엔딩이라니. 난 밑에 있어야지.
그럼 여러분, 이렇게 제가 오늘 실제 친구 민지랑 함께 놀아서 즐거웠습니다. 이제 다음에 될 수 있으면 민지랑 이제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이번엔 제가 시간 없어서 일찍 끝내겠습니다.
안녕.
안녕!